안녕하십니까, 희윤아빠입니다. 여기는 천관산 자연휴양림이고요. 지난번에 갔던 그 주작산 자연휴양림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1박 2일로 한 번 더 잡아서 왔는데, 오늘 여기 좀 많이 늦게 왔고 새로운 타프를 가지고 와서 설치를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많이 헤맸습니다. 사이즈도 좀 익숙하지 않았고 이 데크가 좀 많이 좁고 팩도 잘 안 박혀가지고 원래는 누구를 좀 데려오고 싶었어요. 희훈이 중에서 한 명이든 와이프든 이렇게 데려와서 같이 하고 싶었는데 다 거절당했습니다. 그닥 별로 오고 싶지 않아 하고, 이제는 또 각자 하고 싶은 것들이 이제 생기다 보니까 결국에는 혼자 왔습니다. 뭐 혼자 와서 즐기는 것도 나쁜 건 아닌데, 그래도 뭔가 좀 같이 오고 싶었는데 혼자 오게 되는 거는 약간 좀 서운하고 아쉬운 마음이 좀 드는 것 같긴 합니다. 슬슬 저녁 준비를 하고 식사를 해야겠습니다.
원래는 무도 좀 가져와서 여기다 넣으려고 그랬었는데 깜빡했습니다. 사놓고서 못 가져왔습니다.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캠핑할 때 꼭 오면은 빠뜨린 것들이 있더라고요. 사실 어제 술을 좀 아는 사람들이랑 좀 막 먹고 와가지고 오늘 별로 안 먹고 싶었는데 어묵탕에 소주가 빠지면 좀 서운해 하실 것 같아서 오늘 별로 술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맛있네 이거. 슬슬 백패킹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뒤에 이 텐트도 그래서 장만을 한 거고 실타프도 장만을 한 건데 여기도 그럴 거고 이 앞에가 완전 암흑이에요. 암흑. 칠흑 같은 암흑. 여기는 다른 조명들이 좀 있기는 하는데 실제 내가 백패킹을 갔다 싶었을 때 이런 칠흑 속에 그냥 내가 있게 되는 거잖아요. 산속에 혼자 가면 좀 무섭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오늘 나방이 여긴 진짜 무섭게 날아다녀. 내 가방에도 막 들어가고. 어우. 백패킹을 하면 여기보다 더 할 거 아니에요. 빛이 내가 있는 곳밖에 없을 건데 애들이 온갖 벌레들이 다 나한테만 오지 않을까요?
씻고 왔습니다. 좀 더 말끔해진 것 같나요? 여기는 샤워실이 씻으려면 온수카드를 써야 되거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샤워실에서 갖다 대면 온수를 쓸 수 있고 중간에 시간도 정지할 수 있고 하는 그런 거거든요. 이게 1,000원 주고 10분 충전을 했어요. 날이 좀 많이 저녁엔 쌀쌀해졌습니다. 가을다운 분위기인데 지금 여기 한 16도 정도, 16도. 9시를 좀 넘었는데 엄청 조용해요, 지금 야영장이. 방금 씻으면서 갔다 오는데 텐트들이 한 절반 이상은 다 불이 꺼져 있는 것 같고, 일찍들을 주무시는 건지 아침 일찍 일어나서 등산을 좀 생각을 하고 계신 건지. 근데 여기는 좀 애들이 나방이 이 하얀 종류가 되게 많은데 이 하얀 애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좀 사람한테 너무 달라드네요. 와이프나 애들 왔으면 좀 많이 기겁을 했을 것 같긴 합니다. 나도 싫은데. 우리 사이트 얘기를 좀 해볼까요? 바로 주차장 좀 올라오면은 112번이 있어요. 그 주차장에서 제일 가까운데 조금 사람들이 제일 드나드는 쪽이어서 그런지 선호를 안 할 수도 있겠다. 집 나르기는 제일 편할 수 있지만, 그래서 그런지 오늘도 그 자리는 좀 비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올라가면 그 113번이 있는데 약간 한적해 보이고 조용하고, 거기서 아마 화장실을 돌아서 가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개수대도 제일 멀고, 약간 제일 명당처럼 여겨지는 곳이 111번이거든요. 조금만 주차장에서 올라오면 바로 왼편에 있고, 다른 사이트들이랑 아예 별도로 분리되어 있는 독립적인 사이트여가지고 좋아 보였습니다. 그 자리가 좀. 101번부터 105번을 제외한 110번까지 이렇게 같이 캠핑장을 둘러싸고 있는 이런 모양새로 있고, 여기는 그냥 다 이제 둥글게 둥글게 서로를 바라보는 이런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그렇게 프라이버시 있는 그런 사이트들은 아니고요. 서로가 서로를 뭐 하는지 쉽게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들입니다. 이제 제 자리 105번이, 자, 이런 자리를 선호하잖아요. 왜냐, 이렇게 카메라에 대고도 혼자 중얼중얼 해야 되고 약간 슈퍼 샤이한 스타일이라서.
하여간 저는 이 자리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짐 나르기에는 제일 먼 자리여서 그럴까요? 예약이 안 돼 있고 남아있더라고요. 다른 자리들은 거의 다 찼었는데 제가 짐 나르기가 힘들었다고 하는 게 주차장에서부터 캠핑장까지가 매우 큰 경사가 지어 있고 바닥이 다 약간 파쇄석처럼 자갈들이 깔려 있어요. 바퀴들이 좀 빠지잖아요. 좀 힘들여서 수레를 끌고 왔다. 설거지하는 개수대에 음식 쓰레기를 처리하는 공간이 따로 있진 않고요. 온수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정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정수기에도 온수는 나오진 않는데 어쨌건 정수기가 있어서 필요하면 거기 물을 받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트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날이 너무 쌀쌀해져서 오늘부터 이것도 준비했습니다. 충분히 따뜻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억새가 되게 예쁠 때라고 하더라고요. 천관산이 가을 억새가. 내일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가능하면은 좀 산을 올라가 볼까. 좀 일찍 자고 내일 한번 일찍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좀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내 마음을 좀 챙기자. 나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비슷한 나이 또래 사람들이 좀 많이 그런 걸 느끼는 것 같아요. 40대 한 중반 정도 되기 시작하면 우선 먼저 그게 있는 것 같아. 내 몸이 예전과 같지 않구나. 몸의 힘도 옛날보다는 좀 빠지는 것 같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그걸 이뤄낸 사람과 그러지 못한 사람과의 차이? 나는 아직 이거밖에 못 이뤘는데 옆에는 벌써 이렇게 많이 이뤘구나 싶은 걸 봤을 때 열등감, 상대적 박탈감, 나는 뭐 했지? 나는 왜 이거밖에 못 이뤄냈을까? 하는 그런 생각들이 좀 들기도 하고, 이제 애들이 커나가면서 점점 자기만의 세계, 자기만의 영역을 만들어가고 부모를 점점 밀어내고 직장 일이 뜻대로 되진 않고 여러 가지 것들을 겪으면서 아, 갱년기 이런 건가요? 그래서 그런지 우울증이 오는 사람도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좀 여러 명 그런 사람 봤고, 저도 약간 직장 때문에 가족들이랑 떨어져 지내게 되면서 평일 시간을 대부분 혼자 보내는데 점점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지 하는 그런 생각? 우리 40대 남성들 힘냅시다요. 각자 자기 정신건강 이런 걸 잘 챙겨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우울증 같은 거 조심하고요. 이제 그런 거 있으면 꼭 병원 찾아가고, 그리고 이런 캠핑이든 뭐든 자기만의 취미생활을 하나씩 갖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힐링되는 시간도 좀 찾고, 가족들과의 캠핑도 좋은데 이렇게 혼자 나오는 게 그 나름의 맛이 있고 정말 좀 힐링되는 게 좀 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등산 스틱을 안 가져왔다. 아, 저처럼 무릎 안 좋은 사람들은 필수인데 어떻게 좀 그 핑계로 또 등산 안 해볼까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 네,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등산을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침부터 삼겹살을 좀 꽂습니다. 탄산 맥주가 엄청 간절한데 맥주가 있거든요. 지금 있는데 안 먹고 참고 있습니다. 하지만 물로.
지금 시간이 8시 20분 정도입니다. 서둘러 준비를 한다고 했는데 이제 정리를 다 하고 등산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목표는 빨리 9시, 10시, 11시 퇴실 시간까지 여기 올 수 있을지 모르겠네. 퇴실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산을 오르는 게 더 정상적일 것 같습니다. 시간이. 약간 죄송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산에 오르려고 좀 일찍 일어나서 밥도 일찍 먹고 빨리 지금 철수를 끝냈는데, 방금 조금 잠깐 이제 올라가고 내려오면서 바로 좀 무릎에 이상한 느낌이 좀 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오늘은 산행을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스틱이라도 가지고 왔으면 거기에 의지해서 한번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질 수도 있겠는데, 아예 지금 스틱도 안 가져와가지고 괜히 무리하지는 않는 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쉽지만 다음 기회로 미뤄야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Guess that's what I get for leaning into the best friend. Now I've got one more ex and two less hands here for holding. Ignored all of my reasons for running far from my feelings. Now I'm down on my knees and watching you as you're leaving. I hear you say goodbye in the sand line, but really I'm honest with myself.
게 없네. 다음에 보자. 빠이빠이.
I'm a mess, total wreck, thinking I might need some help, 'cause I never change, always getting in my own way. Oh, look at this mess I've made. Look at this mess I've made. Oh, I'll take the blame for making you hate my name. Oh, look at this mess I've made. Look at this mess I've made. Oh.